어서 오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우리 명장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.
<laughs> 아이고, 아, 꼭 당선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예. 아이고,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유, 이게 오래된 그 재봉틀 같은데요?
예, 그게 저 아는 분 누님이 이제 시집 갈 때 해왔던 거래요.
네.
근데 버리기 아깝다고 그러길래 제가 달라고 갖다 놓은 거예요.
아, 그래. 예, 예. 예.
<laughs>
아, 우리 명장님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. 그 재봉이라고 하는 뜻이 재고 자르고 꿰맨다 뭐 이런 의미라고 들었거든요.
예, 예. 네네.
제 이름이 재봉입니다.
네, 그렇죠.
<laughs> 처음에 제가 그 재봉이라는 이름 때문에 재봉틀이라고 놀려가지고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, 이거 우리 명장님 만나 뵙고 얘기를 해보니까 이게 정말 청주시를 꼼꼼하게 잘 그 설계하고 또 시민과 시민을 연결해서 잘 이렇게 꿰매고, 그래서 시정을 제대로 잘 운영해라, 이런 의미로 우리 아버님이 재봉이라고 지어준 게 아닌가.
네네. 어, 네, 네, 네. 네네. 아유, 성함이 좋으신 것 같아요. 잃어버리지도 않고 처음 들으신 분들도 기억을 잘 하실 것 같아요.
예. 예.
예.
그래서 그, 그 이름에 갖는 자부심을 오늘 또 새로 느끼게 되네요.
양복이 재봉질을 해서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치수를 재고 또 체형에 잘 맞게 이렇게 해야 이제 옷도 편하고, 옷이 크다고 편한 건 아니거든요.
네. 예. 음, 네네. 아, 그렇죠.
꼼꼼하고 세밀하게 하고 딱 맞아도 어, 세밀하게 하면 옷이 좀 편하고 가볍고 이래 흐트럼이 없고.
음, 예. 그 요즘에 행정도 그래서 생애 주기에 맞는 맞춤형 행정을 해라.
그렇죠. <laughs> 모든 게 맞춤 시대잖아요.
예.
어? 성함이 재봉씨 마냥 어, 재봉틀 하는 식으로다가 어, 청주시를 위해서 꼼꼼하게 챙겨주시면 네.
예. 예. 패션 명장, 우리 윤봉구, 우리 선생님 뵈서 그 제대로 오늘 좀 배워가지고, 예, 시정도 이 명장님이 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좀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
<laughs> 아이고, 반갑습니다. 네. 시장이 꼭 되셔가지고 한 분 한 분 그 뭐 위에서 어, 찾아다니는 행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, 제대로 확실하게.
<laughs> 예.
시민의 눈높이로 재고 자릅니다. 하나가 될 수 있게 잇고 깊습니다. 청주를 재봉합니다.